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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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랑 소개팅 하기로 하신 바, 바바씨 맞으신가요? 아, 아, 좀, 좀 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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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으셨네요. 한 일 분 정도? 아, 그게 괜찮습니다. 저, 저는 시간이 좀 많아가지고, 어, 여기 한 1시간 전부터 와 있었어요.
잘못 샀어요.
에, 에? 에? 아니, 아니, 왜, 왜요?
하씨, 너가 이쁘다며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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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프로필 사진하고 똑같은데 그게 무슨, 아니,
누구세요?
우리 헤어져.
네? 아니, 저, 아니, 저 똑같잖아요.
주선자랑 싸우러 간다 여발.
아니, 저 프로필 사진하고 똑같잖아. 아이, 아이, 잠깐만요.
짜져주세요.
어때? 자, 여기 이렇게 똘망똘망한 눈, 오똑한 코, 귀여운 입술까지. 바바씨, 저 프로필 사진하고 똑같지 않나요?
흠.
아, 바바씨, 혹시 바바씨는 어떤 성향이세요?
어디서 얼굴을 한 대 맞으셨나요?
저는 일단은 좀 자주 맞기는 하는데.
파데톤이 안 맞아서 얼굴이랑 팔이랑 달라요. 프사 사기당했어.
저 케이예요.
아, 네, 저희 알아가려면 성향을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에스 성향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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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희 천생연분 아닌가요?
표지사.
네?
소개팅 맞죠? 이름 취미보다 먼저 성향을 먼저.
<laughs> 아! 아, 죄송해요, 바바씨. 제가 진도가 너무 빨랐죠? 아, 죄송해요.
아, 저는 투디가 좋아서요.
아, 그러면 성향은 좀 나중에 우리 차근차근 얘기하고요.
쓰리디는 좀 그런데요.
그, 어, 그러면 이름은 바바씨인 거 일단은 아, 알고 있으니까 취, 취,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엠비티아이 아이씨비엠인데 어떠세요?
차, 차, 참고로 제 취미는, 제, 저, 저는 이제 애니로 따지면은 뭐, 에- 에반게리온 같은 거 엄청 좋아하고요.
확실하게 터뜨려 드리는데.
아, 근데 거기에 나왔던 그 아스카랑 신지 그 주방신이 좀 되게 잊혀지지 않아요. 그리고 혹시 그 병원신도 보셨나요? 그게 진짜 좀 되게 퇴폐물에 좀 되게 뭐랄까 엄청 어, 어, 십덕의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계속 생각, 생각나는 그런 신, 신이긴 한데요. 혹시 바바씨도 이런 애니 좋아하시나요? 혹시 그러면 바바씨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 직업? 아, 저, 제 직업은 뭐냐고요? 아, 제, 제, 제 직업은, 아, 제 직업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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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저는, 저, 저는, 저, 저는 밤에 나, 남자들과 수, 수다를 떨고 남자들 앞에서
코트 제작도 합니다. 아, 밥만 먹고 화장실 가는 척하고 튀어야지.
님 암살이요.
춤을 추는 뭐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 뭐 생각하시는 뭐 그런 이상한 일 아니에요.
제가 성향이 취미예요.
아, 아니에요. 뭐 잠깐 대, 대화랑 뭐 그냥 춤만 추는 뭐 그런 건전한 직업을 갖고 있는데요.
이거 북극여 목도리인데 함 둘러보실래요?
<laughs> 어, 어.
자기야 여기서 뭐해? 장 보고 온다며?
어, 바바씨 저 모르는, 모르는 애예요. 아, 저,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저 그런 여우 아닙니다. 아니, 아니에요. 어, 어? 누, 누구세요? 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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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 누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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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잠깐 만나, 만났던 바바인데, 아이, 아이, 아무 사이 아니에요. 아무 사이 아니에요. 아, 전에 잠깐, 잠깐 만났던 바바예요. 마, 아니, 맛만 봤더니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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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진짜. 내가, 아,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맛만 봤더니라 그랬어. 아, 내가 언제 그랬어. 그래요, 바바씨. 저도 사실 바바씨한테 말을 안 한 게 있습니다.
엄마, 저 아저씨가 새아빠야?
저는 사실
여자 좋아하는구나. 이응 키읔 이응 키읔.
마녀입니다. 바바씨가 근데 너무 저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아버렸어요.
소개팅에 애도 데려오고 애완견도 데려오고 심지어 남자라고요.
바바씨?
꺼지세요.
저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이야!
에휴, 정신까지 온전하지 않네.
마호션이! 그냥 여기를 다 없애버리겠어요! 짜! 짜! 음, 음.